보면 주로 학생, 주부가 수입을 얻기 위해 시간제로 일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즉 알바생이라는 단어에는 학생이 또는 주부가 용돈 벌러, 반찬값 벌러 잠시 동안 일한다는 편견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저는 학생이지만 동시에 노동자입니다. 저는 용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월세를, 밥값을, 그리고 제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생활비를 버는 것입니다. 저는 잠시 동안 경험 삼아 하는 일이 아닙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알바를 해왔으니 잠시 동안 일을 하지도 않았고 잠시 동안 일을 할 것 같지도 않습니다. 어떤 의원분이 알바를 하는 것이 젊어서 그런 고생을 하는 것이 다 사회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경험이고 부당한 대우도 경험이라고 하-, 생각해라, 방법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경험을 쌓기 위해 알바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 알바 노동은 저의 생계와 직결된 문제이고 다음 달을 살아가기 위해 이번 달을 일하는 것입니다. 또한 제가 일하는 사업장에서만 해도 경험을 쌓으러 나온 학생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등록금을 벌기 위해 나온 학생, 아들과 단 둘이 살면서 모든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엄마부터 하고 싶은 음악을 하면서 돈을 벌어, 벌면서 살아가고 싶어 나온 사람, 그곳을 자신의 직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같은 곳에서 십 년을 일한 사람 등 용돈, 반찬값, 경험을 목적으로 나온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알바생이 무슨 노동자냐, 알바생이 무슨 연차냐, 알바생이 무슨 노조냐. 즉, 알바를 노동으로 인정하지 않고 알바들의 노조를 노조로 인정하지 않게 만드는 알바생이라는 단어에 저는 격분하고 저의 노동과 삶이 폄하당하는, 존중받지 못하는 기분이 듭니다. 저는 노동을 하고 그에 따른 임금을 받는 노동자입니다. 알바 노동자입니다. 감사합니다.